안녕하세요. 해옥채널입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너무 따뜻하고 좋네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손가락 선인장을 합식해서 제가 이제 분갈이 하려고 지금 들고 나와 봤는데요. 먼저 영상도 한번 찍었지만은 이게 군데군데 번식한다고 조금씩 여러 군데 심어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양새가 안 나서 여러 군데 해놓으니까 조금씩 심어 놓으니까 모양새가 안 나서 다 지금 뽑아 갖고 모았습니다. 제가 뽑아갖고 이렇게 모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합식해서 여기다 다 심어 주려고, 좀 이쁘게 여기다 이제 넓은 데다가 다 심어 주려고 지금 다 지금 뽑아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분갈이 이제 합식해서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자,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긴 게 있어요. 이런 게 긴 게 있는데 긴 거는 앞쪽으로 해주겠습니다. 앞쪽으로 해줘야 이제 밑으로 처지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이쁘게. 그래서 긴 거부터 자, 앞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즘 분갈이 하기가 딱 좋은데 여러분들은 분갈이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든지 지금 식물들은 다 분갈이 할 철이라서 해놓으면은 이제 지금 다 잘 자라기 때문에 자꾸 분갈이를 자꾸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도 이렇게 이제 긴 거는 앞쪽으로 해갖고 축 처지게 해주려고 지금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손가락 선인장은 그냥 아무데나 던져놔도 잘 사는 거예요. 지금 흙에다 그냥 던져놔도 잘 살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해놓으면 번식도 잘 되고 엄청 잘 자라잖아요. 꽃도 이쁘고. 그런데 얘들은 뭐 이제 심어만 놔도 잘 자라니까 이제 그 마사토하고 모래하고 많이 섞어갖고 반반 섞어갖고 이렇게 지금 심고 있어요. 얘들은 이제 저기 모래를 좋아하기 때문에 모래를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마사토하고. 자, 요런 것도 이제 큰 게 있는데, 자, 이런 뿌리를 조금 잘라 줄게요. 뿌리가 너무 많이 기른 것 같아요. 얘들은 좀 키가 큰데. 자, 이렇게 이제 요거는 자, 가운데다 한번 심을게요. 자, 얘들은 막 통통하게 엄청 통통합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기니까 좀 이렇게 잘라 줄게요. 잘라줘도 됩니다. 지금 봄이라서. 아이고, 자, 이렇게 요리를 좀 틀어주고, 자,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심겠습니다.
요거는 조그마한 것만 이렇게 떨어진 거 있어도 같이 심어주면은 엄청 잘 자라요. 그리고 이제 얘들을 손댈 때 너무 또 이게 손만 대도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애들이. 그래서 이제 손댈 때는 조심조심스럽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요런 건 통통합니다. 이렇게 통통해갖고 얘들이 이제 자구를 많이 달고 나올 거예요. 이렇게 통통하기 때문에. 자, 제가 시간상 퍼뜩퍼뜩 할게요. 이래 해가 이제 또 얘들은 이제 자구가 지금 나오려고 지금 많이 지금 이렇게 울긋불긋하네요, 속에. 제가 자, 요거는 이제 모래하고 그 마사토하고 반반 섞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갖다 그냥 막 얹어 놓기만 해도 잘 사니까. 자, 이렇게 이게 지금 다 뽑아와서 지금 엄청 많아요. 이게 숫자가 많아갖고 제가 이제 퍼뜩퍼뜩퍼뜩 하겠습니다. 요래가 이제 또 흙을 또 위에다 살짝 얹어주면은 되니까. 이렇게 한테 끌어 모아서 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듬성듬성 막 이게 하나 두 개 이렇게 꼽아 놓는 것보다는. 자, 이게 이제 또 손가락선인장 그 꽃이 이쁜 줄 아시죠? 꽃이 엄청 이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여름 되면은 이제 봄부터 시작해가 이렇게 꽃이 나올 겁니다. 좀만 있으면. 그래서 미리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주고 또 흙을 더 위에다가 더 얹어주면 되니까, 예, 숫자가 너무 많아갖고 퍼뜩 해야 되겠네요. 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까 봐서. 야, 참 다 뽑아 놓으니까 많기도 많네. 자, 이렇게 하나씩 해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 놓는 게 모양새가 더 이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그냥 막 마구잡이로 이렇게 심기만 하면은 얘들이 잘 자라니까. 아이고, 허리가 아플락하네.
자, 이렇게 꼽아서 살짝만 흙만 약간만 이래 해줘도 잘 사니까 이렇게 해가 이제 더 이제 흙을 살짝 얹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세워놓기만 하고, 야, 이거 이제 다 크면은 이제 자구 더 생기고 이제 길게 얘처럼 길다랗게 길면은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래. 아, 야들도 기대가 되는데 지금 자라서 길다랗게 내려와가 꽃이 좀 많이 많이 펴주면은 나중에 한번 꽃 필 때 보여드릴게요. 꽃 진짜 이쁘고 잘 필 겁니다. 야들 좀 해놓은 애들도 다 꽃이 피니까. 자, 이제 요렇게가 이제 나중에 이거는 이제 잔 거는 나중에 내가 또 다시 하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래가 이제 흙을 이제 위에 넘어지지 않게 흙을 살살 위에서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그래야 이제 세세 세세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이 수저가 이게 플라스틱인데 엄청 좋더라고요. 이렇게 조금씩 주는 데는 엄청 주기가 좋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써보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자, 쓰다가 이제 버리지 말고 나눴다가 자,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가, 자, 이렇게 이제 세세 이렇게 넣어주면은 얘들이 파닥파닥 쓰니까. 예. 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참 재밌어요. 여러 가지 키우고 있지만은 이렇게 뭐 하나하나 이렇게 봐가면서 이렇게 자라나는 모습 보면은 너무 정감도 가고 너무너무 행복하죠. 이런 거 크는 애들 보면은 우리 어렸을 때 애기 키우듯이 아들도 애기처럼 이렇게 살살 달아가면서 키우면은 너무 재밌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갖고 요래 한번 흔들어 주면은 이게 다 이제 세세, 얘들은 모래하고 그 마사토기 때문에 조금 흔들어 줘도 자리를 딱 잡습니다. 얘들이 흙이 무거워서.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요거는 예. 자, 분갈이 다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자, 예쁘죠? 빡빡해 예쁘죠? 예, 이렇게 이제 이게 진짜 이렇게 새싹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또 다 벌어지면 너무너무 이쁠 거예요. 괜찮죠? 이렇게 넓은 데다 해놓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또 손가락 선인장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늘 와주셔서 고맙고, 예, 또 요즘에 몸 조심하시고, 예, 건강 챙기시고, 여러분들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